반갑습니다. 고이 삼월 전국연합학력평가 정치와 법 총평을 맡은 저는 박민아입니다. 자, 일단 여러분 시험 보느라 너무너무 고생 많았습니다. 이 시험이 뭐 점수가 당연히 높고 뭐 이런 점수도 절대적인 수치도 중요하지만 여러분이 해당되는 시간 동안 앉아서 문제를 풀어봤다라는 경험도 매우 중요할 겁니다. 그럼 선생님이랑 정치와 법 시험 과연 어땠는지 쭉 전반적인 총평 한번 이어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한 줄 총평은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정치와 법을 선택하기 참 좋은 시험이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우리가 대학수학능력시험, 수능에서는요, 여러분이 한번 모의고사 때 해본 것처럼 두 과목을 선택을 해야 되는 거죠. 그 선택 과목 중에서 내가 무엇을 할까? 아직은 아마 대부분 많이 선택을 딱 정확하게 확고하게 내리진 않았을 것 같아요. 고민하는 시점 중에 하나일 텐데요. 고민할 때, 아, 나 정치와 법 해볼까? 정치와 법을 딱 선택하기 참 좋은 시험일 거예요. 왜냐면요, 겨울방학 동안 혹은 그 이전부터 정치와 법을 미리 개념과 관련된 부분을 공부를 했던 학생들이라면요, 내가 배웠던 부분이 어떻게 응용되는지 확인해서 나 수능에서 정치와 법 해야지 라고 선택할 수 있었을 것 같고요. 혹은 정치와 법을 한 번도 배워보지 않았거나 이제 막 학교에서 걸음마를 떼기 시작한 학생이라면요, 정치와 법에서 이런 거 배우는구나, 정치와 법 배우면은 선생님이 문제 풀 때 해설할 때 알려줄 거예요. 이거 계속 반복돼서 나온다고. 오, 계속 반복돼서 나오는 내용들도 꽤 있구나 라는 내용을 통해서 또 수능 선택 과목으로 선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따라서 이번 시험은요, 어쨌거나 정치와 법을 선택하기 참 좋은 시험이었다 라고 한번 내려볼 수 있습니다. 왜? 전반적으로 대단원 일 단원부터 육 단원 내용까지를 골고루 담고 있고 개념의 빈틈도 노리고 있고 디테일한 부분까지 여러분이 찾아낼 수 있으니까요. 자, 우리 매력적인 오답이 숨어있는 문항은요, 선생님이 삼 번과 육 번이라고 가지고 와봤습니다. 삼 번은 형사 절차랑 연결시킬 수 있는 부분이고요. 육 번은 여러분이 문제를 쭉 풀면서 국가기관 구성과 기능이라고 하는 부분을 봤을 겁니다. 막 국무총리, 대통령 이런 내용이요. 그래서 매력적인 오답 꼼꼼하게 외워야지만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오답들이, 선지들이 숨어있는 문항이었고요. 자, 우리 킬러 문항의 대표적인 거는 바로 십오 번과 이십 번입니다. 십오 번 자체는 내용이 조금 여러분이 어려워하는 부분이에요. 헌법재판소의 권한. 그리고 마지막 이십 번은 정부 형태도 어려워하는데 정부 형태에다가 정치 상황의 추론과 관련된 내용까지 합쳐져서 아마 어렵게 느껴졌을 겁니다. 어쨌거나 이번 시험에서 선생님은 여러분에게 한 요 정도 문제들이 공부를 했던 친구들이라면은, 개념 공부를 어느 정도 되어 있는 친구들이라면은 헷갈렸을 수도 있겠다. 조금 어려웠을 수도 있었겠다 라고 정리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제 우리에게 남아있는 과제 한번 얘기해 드릴게요. 선생님이 총평이 마무리되면요, 바로 해설로 넘어갈 겁니다. 일 번 문제부터 풀어볼 거예요. 제일 첫 번째, 일단 오늘은요, 맛있는 거 먹고 아무 생각 없이 푹 쉬세요. 선생님 앞에서 얘기했잖아요. 모의고사를 보는 동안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힘들었을 겁니다. 일단은 푹 쉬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점수가 높고 낮음, 뭐 맞추고 안 맞추고, 맞고 틀리고 당연히 중요해요. 근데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내가 어느 부분을 아는지 모르는지 선지 하나하나 분석하는 힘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 선지를 하나하나 분석하다 보면은 내신 시험도 더불어서 준비할 수 있을 겁니다. 내신으로 정치화법을 선택하는 친구들도 분명히 있을 거니까요. 그리고 마지막 선생님이 강조하고 싶은 거, 수능 선택 과목으로 참 좋은 과목이다 라는 것까지 하나 염두에 주시면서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선생님이랑 일 번 해설부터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해설로 넘어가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게요. 안녕.